자, 이번 강의는 이제 변압기의 결선으로 갑니다. 선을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먼저 자, 변압기의 극성부터 어, 알아봅시다. 변압기의 극성이 뭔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에, 선을 감은 상황이고요. 그렇죠? 여기에서도 여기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감은 상황이고, 어, 여기 두 번째 상황을 보면 왼쪽은 지금 음, 동일하게 지금 감은 상황인데 오른쪽을 보니까 얘는 위, 어, 여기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감았지만 얘는 이쪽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나가는 형태로, 그렇죠? 좀 오른쪽을 여기 이 차 측을 좀 다르게 감았죠. 음, 이 녀석을 어떤 한 순간을 한번 포착을 해본 거예요. 이게 지금 교류기 때문에 여기가 번갈아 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죠. 어, 그 한 순간, 어떤 한 순간 찰나를 우리가 살펴보니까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걸리게 되면 이렇게 감은 선은 역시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걸리게 되고요. 반대로 이렇게 감은 응? 요 녀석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우리가 어, 전압이 걸리더라, 그 얘기죠. 분명히 다르지. 그래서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이 녀석은 우리가 감극성이라고 하고요. 감극성. 어, 그래서 여기 두 전압이 뭔가 얘는 차가 발생하겠죠. 어, 플러스 플러스 같은 방향으로 걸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녀석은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걸렸기 때문에 전압이 뭔가 얘는 더해지는 그런 극성이다. 그래서 가극성. 얘는 두 전압이 빼지는 형태로 어, 어, 표현되기 때문에 얘를 감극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순간, 어떤 찰나를 우리가 살펴봤다, 그 얘기죠. 어떤 순간에 일 차와 이 차의 단자에서 유도기전력의 어떤 상대적인 그런 방향 표시. 아, 감극성은 이런 형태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걸리고요. 가극성은 이런 형태로 걸렸을 때 그 둘을 구분해 준 그런 것을 우리가 극성이다. 그리고 얘는 감극성, 가극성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이 녀석 우리가 단상으로 이 녀석을 그냥 사용할 때에는 문제가 거의 없죠. 뭐 여기서 보내준 것이 그 순간순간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는지 별 의미가 없지만, 즉 문제가 거의 없지만 삼상결선이라든가 병렬 운전할 때에는 이 극성이 명확해야만 된다, 그 얘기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이 감극성을 표준으로 한대요. 감극성. 우리나라는 감을 좋아하네. 감. 음? 우리나라는 감을 좋아해요. 감극성이 표준이 된다, 그 얘기. 그래서 그 녀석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 차 측이 이렇게 지금 브이원이 걸리고요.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몰라. 감극성인지 가극성인지. 이 차 측에 전압이 브이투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호, 이 극성을 확인하는 방법이 어떻게 하면 확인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자, 여기에다가 일 차 측에 여기 한 선과 이 차 측의 한 선, 요 녀석에다가 이렇게 전압계를 하나 달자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이 녀석의 전압을 한번 재보자 그 얘기죠. 그래서 브이 쓰리에서의 전압이 만약에 이 두 전압의 합한 값이 오, 요게 나타나면 이 녀석은 아, 가극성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또, 어, 이 녀석을 재봤더니 예, 이 두 녀석의 차가 바로 여기에 걸리는 전압으로 나타나더라. 그렇게 되면 이 시험을 통해서 아, 이 녀석은 감극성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감극성인지 가극성인지를 우리가 표현할 때, 그렇죠? 어, 우리가 변압기를 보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감극성은 유브이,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어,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되어서 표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감극성이다 그러고요. 가극성은 이렇게 교차로, 그치? 음, X자 모양 또는 이거를 우리가, 어, 뭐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플러스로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감극성, 얘는 곱하기라기보다는 이렇게 아, 플러스 더하기, 그러니까 얘는 가극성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된다 그 얘기죠. 자, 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결선으로 가기 위해서 자, Y 결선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이것은 우리가 앞에 전기 이론에서 살펴봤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렇게 Y 결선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 하나, 둘, 세 개를 이쪽을 하나로 묶고요. 그치? 여기에서 하나를 빼고 여기서 선 하나씩을 뺀 이 녀석을 우리가 Y 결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자, 요 녀석, 이 상 하나에 걸리는 전압, 요 녀석을 우리가 상전압, 그래서 브이피 그랬었죠. 또는 이 A상에 걸린다 그래서 뭐 브이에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음. 그리고 어, 또 여기도 마, 마찬가지 이 녀석에도 뭐 상전압, 여기도 상전압이 걸리겠죠. 이거를 뭐 브이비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네. 예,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브이씨, 이 녀석을 우리가 상전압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음, 이쪽에 지금 A상과 B상 요 두 녀석에 걸리는 전압을 두 선간에 걸린다. 그래서 선간전압이다 그러고요. 선 L을 썼죠. 라인, 응? 브이엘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상전압은 브이피, 우리가 선전, 응, 선간전압이죠. 선간전압은 브이엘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때 이거 어떻게 얘기했었냐면 어, 분명히 요 두 녀석이 뭔가 더해져서 이 선간전압이 만들어질 텐데 여기가 꺾인, 이 백이십 도 꺾인 녀석을 조금 착안을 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정확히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녀석은 여기 상전압의 두 배가 아니라 몇 배? 루트 삼 브이피라고 했던 것을 요 그림을 이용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 그 얘기죠. 음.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전에 전기이론에서 <clears throat> 그렇죠? 브이엘은 루트 삼 배가 된다고 그랬지? 브이피의 루트 삼 배가 되고요. 오호! 위상차도 발생하네. 그쵸? 위상차가 삼십 도 얘가 앞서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녀석을 벡터로 우리가 한번 그때 표현을 해봤어요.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기 에, 상전압, A상의 전압 브이에이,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백이십 도 이쪽으로 브이비, 브이씨가 각각 벡터로 각각의 상전압을 표시했다면 이 둘 사이의 전압은 요 둘의 전위차죠. 빼야 된다고 그랬지, 그치? 그래서 어, 여기 A와 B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에이비라고 한다면, A와 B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에이비라고 한다면 이것은 벡터적으로 뭐였습니까? 바로 브이에이 요 녀석과 벡터죠. 브이비의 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 A 벡터 브이에이, 브이비의 차니까 뭡니까? 이 녀석을 반대 방향으로, 그쵸? 마이너스 브이비라고 한 요 벡터, 그치? 요 벡터를 둘이 더해주면 이 차를 계산할 수 있었지. 그래서 이 벡터와 마이너스 브이비 벡터를 더해보니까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오호, 그것이 바로 브이에이비 선간전압이 만들어졌고요. 그치? 벡터지. 음. 그리고 이 크기는 그때 했을 때 정확히 요 한 상의 전압의 크죠? 더 훨씬 커. 요 녀석은 바로 루트 삼 배의 우리가 상전압이 나왔었고, 그때의 요 각이 호도법으로는 육분의 파이, 육십 분법으로는 삼십 도죠. 삼십 도만큼 앞선 형태. 이거 어, 전기이론에서 공부했었죠. 그래서 아, Y결선에서는 이 선간 전압이 상전압보다는 루트 삼 배가 되고 삼십 도 앞선다 그랬었지. 그리고 자, 이번에는 요 녀석의 전류, 여기 이 상을 흐르는 전류, 이 녀석과 여기 선에 흐르는 전류, 그래서 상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피라고 하면 또 이 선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엘이라고 하면 달라질 게 있습니까? 없죠. 밖으로 새는 것도 없고 전혀 없죠. 그래서 이때는 선전류와 상전류가 서로 같다라고 우리가 이해하자 그랬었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Y결선 한번 다시 복습을 해봤고요. 델타 결선도 한번 가봅시다. 자, 델타 결선으로 가보면 역시 이렇게 삼각형 델타 모양의 우리가 결선 방법이고요. 이것은 각 상을 이렇게 서로 손을 맞잡은 거죠. 이렇게 맞잡은 형태로 표현해 본 거고, 그때 요 녀석의 상전압을 브이에이, 그리고 이때의 선간전압을 브이에이비라고 하면 이건 뭐였습니까? 그림에서 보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당연히 그대로 여기 브이에이비와 똑같죠. 그쵸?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달라지겠어? 어, 위상, 우리가 수학적으로, 회로적으로 전혀 잘, 달라질 게 없죠. 그래서 이 델타 결선에서는 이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같았죠. 그렇죠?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을 수밖에 없고, 그때 요 녀석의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상전류, 그렇죠? 어, 라고 했을 때, 그치? 요, 요 녀석 상전류를 우리가 아이피라고 하고요. 그때 이쪽 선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엘이라고 하면 요 녀석이 뭔가 관여를 하죠. 여기에서 요 녀석을 뺀 값, 요 녀석을, 요 녀석에서 요 녀석이 뺀 값만큼 이쪽으로 흐를 테니까 그걸 우리가 벡터적으로, 그치? 에, 바로 요 녀석 여기 A, B 사이에 우리가 상전류 아이피죠. 요 녀석 A, B 사이에 걸리는 전류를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역시 비씨, 요 녀석에서 흐르는 전류, 요 녀석을 B와 C 사이에 흐르는 전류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했을 때 요 선전류는 이 전류에서 요 녀석을 뺐었지. 그렇죠? 그래서 요 녀석에서 여기 씨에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빼야 되기 때문에 바로 같은 크기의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 씨에이 요 녀석을 얘네 둘이 더해주게 되면, 즉 요 녀석에서 요 녀석을 뺀 것을 계산하게 되니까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이 길이는 루트 삼 배가 되고요. 응? 이 상전류의 루트 삼 배가 되고 바로 얘는 오호 요, 여기 뒤로 얘는 육분의 파이, 육십 분법으로는 삼십 도죠. 삼십 도만큼 뒤진 그런 전류가 흘렀다 얘기였지. 그래서 이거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전기이론에서 있었고요. 어, 결국 우리 이 결론 델타 결선에서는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자꾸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델타 결선에서는 아, 상전압과 선간전압은 반드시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전류에서 이 전류를 뺀 것이 이쪽 선전류가 되다 보니까 얘는 분명히 둘의 뭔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상전류와 선전류에서는. 근데 이 녀석이 요거의 루트 삼 배가 되고 얘는 삼십 도만큼 뒤진 위상을 갖는다라고 얘기했었지. 자, 이 녀석이 이제 우리가 Y결선과 델타 결선의 하나하나를 우리가 특징을 살펴본 거고요. 이제 변압기는 어, 우리가 두 개, 그쵸? 어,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변압기에서 이제 본격적인 결선으로 가보면 와이와이 결선, 그쵸? 일 차 측의 결선과 이 차 측의 결선을 이렇게 Y 결선하고요. 여기도 Y 결선한 형태를 살펴보자 그 얘기라고. 즉, 요 녀석이 일단 한 상인 거지. 요 녀석이 이제 여기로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상은 여기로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상은 이쪽으로 전달이 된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삼상이기 때문에 이 녀석을 바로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각각 Y 결선과 Y 결선으로 되어 있는 그런 결선부터 먼저 살펴보자 그 얘기라고. 그래서 자, 우리가 단상의 경우는 여기 일 차 측, 이 차 측 이렇게 돼 있지만 우리는 이제 삼 상을 결선하기 때문에 총 세 개의 이런 변압기 세 개의 상이 필요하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녀석을 Y 결선한다는 거, 자, 여기 일 차 측이죠. 요 일 차 측을 Y 결선한다는 것은 어떻게 결선하냐면 먼저 각 상에서 이렇게 하나씩을 꺼내죠. 각 상에서 하나씩을 꺼내니까 여기에서 선 하나 꺼내고요. 자, 두 번째에서도 여기 선 하나를 꺼내고 세 번째에서도 선을 하나를 이렇게 꺼내. 그렇죠? 그런 뒤에 여기를 보면 각 상에, 그렇죠? 다른 쪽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내죠. 그러니까 각 상에, 각 상에 여기 다른 쪽, 여기 하나, 둘, 세 개를 하나로 묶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 꺼낸 것을 알에스티라고 한다면 요 녀석을 이렇게 묶어줘야 돼요. 여기 이렇게 묶어야 돼. 그렇지. 어허, 이렇게 결선한 것을 우리가 일 차 측에서 지금 Y 결선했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점을 찍어야죠. 그치? 이쪽에서 분기, 응? 빠져나간다라는 의미고, 여기는 점을 찍으면 안 되지. 그래서 점을 안 찍었다는 것은 얘네 둘이는 만나지 않는다 그런 의미예요. 얘도 만나지 않게 되겠지. 그래서 만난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점을 반드시 찍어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이 차 측에서도 지금 우리가 와이와이 결선을 한다는 것은 뭡니까? 이쪽에서 하나를 꺼내고 이쪽에서 하나를 꺼내고 꺼내서 각각 지금 응? 역시 이쪽도 알에스티라고 한다면 이렇게 꺼냈죠. 그런 뒤에 역시 각 상의 맞은편 거, 요 녀석의 맞은편, 요거의 맞은편, 요거의 맞은편을 묶어주기 때문에 요 녀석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줘야 돼요. 얘랑 얘랑 세 개를 묶어주는데 여기도 반드시 점을 찍어야죠. 여기는 찍으면 안 되지. 그치? 이것은 교차, 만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고 여기 만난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이렇게 결선하는 것을 아하, 우리가 Y 결선한 방식이 되는 거고요. 또 볼까요? 자, 이번엔 델타 델타 결선도 한번 봅시다. 만약에 일 차 측의 변압기 이런 형태 두 개가 다 델타로 우리가 표현되어 있을 때에는, 자, 먼저 이것도 총 하나, 둘 이렇게 세 개의 우리가 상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먼저 일 차 측 요 녀석을 이렇게 델타 결선한다는 건 뭡니까? 각 상들을 서로 우리가 손을 마주 잡는 거죠. 세 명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걸 사람으로 우리가 친다면 얘는 얘랑 손잡고 얘는 얘랑 손잡고 얘는 얘랑 손잡아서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즉 뭐냐면 요 녀석과 요 녀석을 손을 잡아야 돼요. 얘랑 손을 잡고 또 이 사람 뭡니까? 이 옆 사람하고 또 이렇게 손을 잡아야지. 그리고 얘는 또 얘랑 손을 잡아야죠. 이것이 바로 지금 델타 결선을 한 거고, 이 상태에서 각각 하나씩을 꺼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를 꺼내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또 하나를 꺼내고 또 이쪽에서 하나를 꺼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우리는 점을 찍어야죠. 어디에 찍어야 돼?
자, 이곳을 찍어야죠. 이곳, 그쵸? 여기 연결되는 점, 이곳, 여기 연결되는 점, 이곳, 또 여기에서 연결되는 점을 찍어야죠. 그리고 그때 이 녀석을 알, 에스, 티 이렇게 꺼낸 거죠. 여기를 그러니까 R, 뭐 S, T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리고 자, 이 차 측에서도, 이 차 측에서도 여기가 델타 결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을 맞잡아야죠. 얘랑 얘랑 둘이 손을 맞잡고, 또 얘랑 얘랑 손을 맞잡고, 얘랑 쟤랑도 손을 맞잡아야, 그쵸? 이렇게 서로 손을 맞잡은 꼴이 되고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선을 각각 하나, 둘, 세 개를 꺼내서 여기도 점을 여기, 여기, 여기를 찍어줘야 되는 거죠. 여기 안 찍은 데는 둘이 만나지 않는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쪽 우리가 R, S, T 이런 형태로 표현해 주자, 그 얘기죠. 이렇게 결선하는 것을 우리가 델타 결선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특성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이렇게 와이와이 결선, 와이와이 결선일 때의 특징을 한번 보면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대로 이쪽 하나, 여기 Y 결선일 때의 특징은 아하, 여기 선간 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삼 배고 삼십 도 앞선다 그랬었죠. 이제 기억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쵸? 이 녀석을 우리가 벡터적으로 아까 설명을 했었고요. 바로 이게 루트 삼 배가 된다 그 얘기지. 요거에 비해서 루트 삼 배가 되고 육분의 파이, 즉 삼십 도가 앞선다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선전류는 여기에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다 그랬었죠. 그림을 통해서 해야 돼. 그럴 때 한번 봅시다. 만약에 요 녀석이 일 대일 변압기, 요 녀석이 일 대일이다 라고 가정하고 한번 특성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그럴 때 자, 이쪽에 선간전압을 백 루트 삼을 한번 줘봤어. 요 두 녀석의 지금 선간전압을 백 루트 삼을 주게 되면 이때의 이 상전압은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살펴본 대로 어, 선간전압이 상전압이 루트 삼 배니까 이 녀석을 오히려 루트 삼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이게 얼마? 얘는 백 볼트가 걸리게 되고, 그리고 위상은 얘가 삼십 도 앞서니까 얘를 영 도로 했다면 얘는 위상은 삼십 도 늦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이 녀석이 그대로 변압기를 통해서 일 차, 이 차로 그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 녀석도 동일하게 백에 각 마이너스 삼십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시 여기에서 이 차 측에서의 이 선간 전압은 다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 그대로 걸린다는 얘기고, 이 녀석이 그대로 상전압에 걸리고, 얘는 크기는 요 녀석의 루트 삼 배가 되고, 그 다음에 위상은 삼십 도 플러스가 되니까 아하, 얘는 백 루트 삼이 되면서 이 녀석의 백 루트 삼이 되면서 얘는 이제 플러스 영, 그쵸? 어, 위상은 영이 되, 영이 된다 그 얘기죠. 이 특징을 보면 지금 이 와이와이 결선에서는 여기에 백 루트 삼을 주게 되면 최종적으로 백 루트 삼이 그대로 나온다 그 얘기지. 그치? 음.
아, 이런 특징이 있네. 와이와이 결선은 백 루트 삼을 주면 백 루트 삼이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 이 녀석을 다시 가져다가 놓고 결론적으로 보면 일 대 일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변압기의 권수비가 일 대 일이라고 가정했을 때 백 루트 삼을 주게 되면 여기 상전압은 백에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그대로 여기에도 동일하게 전달이 되죠. 일 대 일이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는 다시 요 녀석의 루트 삼 배가 되면서 삼십 도가 더해져야 되니까 위상은 영 도가 되어서, 그쵸? 이 둘이 동일한 전압이 튀어나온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일단 위상만 따져보면 여기에서의 위상과 여기 위상이 차이가 없다 그 얘기죠. 일, 이 차의 위상차가 없다. 아하, 와이와이 결선인 경우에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Y 결선이라고 하는 것은 중성점, 요 녀석을 접지가 가능하다 그 얘기죠. 이렇게 꺼낸 뒤에 이렇게 접지를 할 수 있어서, 그쵸? 이상전압으로부터 변압기를 보호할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어떤 뭐 지락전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검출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안정성, 그 다음에 계기의 동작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 얘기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상전압이, 방금 얘기한 대로 상전압이 이 선간전압의 루트 삼분의 일이죠. 그치? 그러니까 상전압의 루트 삼을 곱한 것이 선간전압, 선간전압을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 배를 한 것이 상전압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이 녀석은 어, 자, 우리가 이 선간전압을 쓰게 돼요. 여기에서 나오는 이 선간전압을 쓰게 되는데 실제로 변압기에서는 그러면 얘보다는 루트 삼분의 일 배 된 전압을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하게 된다. 그 얘기지. 변압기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절연이 용이하다는 얘기죠. 응? 즉 높은 전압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거보다 낮은 전압을 우리가 변압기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절연이 용이하다. 절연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에서 비용하고도 관련이 돼요. 그치? 음, 절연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고전압을 우리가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절연 비용을 쓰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고전압에 유리하게 되고 사용 자, 어, 전압보다는 얘가 적은 절연 비용을 쓰게 된다. 이해됩니까? 자, 요 녀석은 이 녀석보다는 이 변압기에서 사용하는 전압보다는 변압기에서 루트 삼분의 일 배 되는 전압을 이쪽에서 절연하기 때문에, 그쵸? 사용 전압보다 적은 절연 비용을 쓰게 돼서, 즉 이쪽에 고전압을 쓰는데 유리하다. 지금 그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이 중성점이 접지되어 있지 않으면 여기에서는 제삼 고조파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요. 제삼 고조파가 만들어지게 되면 어디 이렇게 어, 빠져나갈 데가 없죠. 바로 이, 이 통로를 통해서 그대로 빠져나간다 그 얘기지. 요 녀석을 통해서 그대로 선으로 빠져나가게 된다 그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어떤 고장이 발생했을 때 기전력에 바로 제삼 고조파가 포함되는 그런 단점이 있다. 삼 고조파가 포함이 되면 뭡니까? 바로 파형이 왜곡이 되죠. 외형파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또한 여기에 이렇게 만약에 중성점을 접지를 했다고 치더라도 이쪽에 삼 고조파가 이렇게 중성점을 통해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이곳은 나중에 통신선 유도장애하고도 관련이 있다, 그 얘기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와이와이 결선만을 쓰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응? 어, 이런 단점들이 많아서. 그래서 결국은 와이와이 델타 결선이라고 하는 걸 쓴다는 거죠. 음, 이건 뒤에 다시 나오지만 삼권선 변압기에서 한 번 더 또 설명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와이와이 결선만을 쓰지 않고 와이와이 델타 결선을 쓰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와이와이 델타 결선을 쓰게 되면 이 델타라 결선 때문에 어, 삼고조파가 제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조상설비에 이런 삼권선 변압기 와이와이 델타 결선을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손해 전력용, 손해는 뭐냐면요, 변전소 내에 뭐 자체적으로 전력을 우리가 쓸 수 있겠죠. 그런 용도로도 바로 이 삼권선을 사용하게 된다. 뒤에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결국 그래서 이제 Y결선과 델타 결선에서의 이 삼고조파의 우리가 차이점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금 음 여기 Y, Y결선에서는 방금 얘기한 대로 여기에 전류, 전류가 이쪽에서 흐를 데가 없어요. 삼고조파 전류가 발생하면 이쪽으로 전류가 흘러버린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 Y결선에서는 선에 제삼 고조파 전류가 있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델타 결선에서는 삼 고조파 전류가 이쪽을 이렇게 순환을 해요. 이, 요, 어, 델타 결선 이 속에서 어, 삼 고조파가 순환을 하면서 이 선에는 어, 삼 고조파 전류가 없다. 그런 얘기라고. 대신 Y결선에서는 이 선 간에 제삼 고조파 전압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신 요 녀석에서는 선 간에 제삼 고조파 전압이, 요 녀석은 얘가 선에는 없는 대신에 전압이 얘가 있게 된다. 그 얘기죠. 전류가 없는 대신에 전압은 이 선간에 존재하게 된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 특징을 이렇게 봐야 돼요. 여기에 델타 결선에서는 이 삼 고조파 전류가 여기를 순환하면서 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에는 전류가 없다는 거야. 전류가 없어요. 응? 대신 이쪽에 전압은 존재한다. 전압은 선간에 존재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녀석은 전류가 어디 이렇게 순환할 데가 없어서 이쪽을 통해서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제삼 고조파 전류가 있는 대신에 그 대신 요 선간에 제삼 고조파 전압은 없다. 이렇게 우리가 이 그림을 보면서 외워줘야 돼요. 이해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번 강의는 좀 길어지네요. 어, 이어서 바로 다음 강의에서 이제 델타 델타 결선으로 들어가 봅니다.